아침긍정확언 사십구 일. 드디어 디 마이너스 일 일째. 내일 결정의 날이다. 이천이십삼 년 내가 내일을 위해 열심히 달려온 것처럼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을 나는 생각하고 다짐한다. 할 수 있고 할 수 있다. 긴장감을 내려놓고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조금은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행해지지만 그래도 나는 나 자신을 믿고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내일 하루 최선을 다해서 할 것을 다짐한다.